자, 여러분, 우리가 위기극복 프로그램 예, 이렇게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이론적으로 어, 쉽게 예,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장은 이론과 예, 그 긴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을 바탕으로 어, 현장에 대해서 여유 있게 예, 사건을 처리하려면은 나름 마인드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음, 출동하기 전에 예, 어떤 것을 챙겨야 할지, 그리고 사건 처리가 마무리되고 내가 어떤 마음가짐, 예, 마음에서 털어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건 접수를 하고 범죄 현장에 가기 전에 경찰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준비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적절한 장비, 대응할 범죄 유형에 필요한 모든 장비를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여기에는 무기, 방탄조끼, 수갑, 손전등 및 기타 필요한 도구가 포함됩니다. 통신장치, 다른 경찰관 및 디스패처와 계속 연락할 수 있도록 라디오나 휴대폰과 같은 신뢰할 수 있는 통신장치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범죄에 대한 지식, 시간을 내어 대응할 범죄 세부 사항을 숙지하십시오. 여기에는 위치, 범죄 유형, 잠재적 용의자 및 기타 관련 정보가 포함됩니다. 백업 계획, 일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하여 백업 계획을 세우십시오. 여기에는 탈출 경로, 대체 입구 및 잠재적 위험 또는 장애물 식별이 포함됩니다. 법적 고려사항, 수색 및 압수법, 증거 규칙을 포함하여 범죄 현장 대응에 대한 법적 고려사항을 숙지하십시오. 정신 및 신체 준비, 범죄 현장에 대응하기 전에 정신 및 신체 건강을 돌보십시오. 여기에는 충분한 휴식, 건강한 식사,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이완 기술 연습이 포함됩니다. 팀워크, 현장의 다른 경찰관과 긴밀히 협력하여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조율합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페이지에 있도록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십시오. 범죄 현장에 대비하는 것은 진행 중인 과정이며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함을 기억하십시오. 세부 사항에 유의하고 귀하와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우선시하십시오.